자, 이번 시간은 일 다시 오 전력과 전력량입니다. 우선 전력과 전력량을 알기 전에 일과 일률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런 물리적인 개념에서 전력과 전력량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일부터 보겠습니다. 일. 일이라는 것은 어떤 힘을 주어서 이동을 했다면은 어떤 물체예요. 어떤 물체에 힘을 가했어요. 힘을. 밀었다 이거죠. 힘을 가해서 이게 S미터 움직였다면은 물리적으로 이것은 일을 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단위는 에너지는 W로 나타내고 단위는 뉴턴 곱하기 미터니까 뉴턴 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뉴턴 미터를 이렇게 안 쓰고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라고 씁니다. 자, 근데 일을 했어요. 일을 했는데 이 힘을 주어서 S미터 움직였는데요. 이거를 일 초 만에 옮겼는지 아니면 일 년이 걸렸는지 어떤 일에 대한 효율이 존재하죠. 얼마나 더 빨리 일을 했냐. 이것이 바로 일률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총 일한 것을 시간적으로 나눠준 개념인데요. 이 일률을 P라고 나타내고 단위는 뉴턴 메타를 시간으로 나눠준 개념입니다. 세크죠. 그래서 일을 시간으로 나눠준 개념. 단위는 이것을 와트라고 씁니다. 그래서 뉴턴 메터는 줄이기 때문에 단위가 줄 per sec가 되기도 하고 우리는 와트로 씁니다. 자, 그래서 일은 W로 나타내고 일률은 P로 나타내는데 이 W랑 P는 일은 워크이기 때문에 W로 나타내고 P는 파워라고 해서 P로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이 실제 어떤 물질을 가지고 일을 하고 또한 일률이 존재할 수 있지만은 전기에서도 전기적인 일이 있고 전기적인 일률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력은 우리 물리에서 일률에 해당되는 거고요. 기계에서는 동력이라고 써요. 동력. 그리고 전력량은 물리에서 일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전력부터 보겠습니다. 전력은 전기가요. 우리 전기계통이니까 전기로 설명해야죠. 단위 시간에 하는 일의 량, 이렇게 정의하는데요. 자, 좀 더 자세하게 말하면은 단위 시간에 변환 또는 전송되는 에너지로 정의됩니다. 그러니까 일 초 동안에 이 에너지를 변환을 시키면은 이게 바로 전력입니다. 그래서 발전기와 부하 입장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발전기가 있고 발전기가 있고 여기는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이 있는데요. 이 발전기라는 것은 발전소에서 수력발전, 화력발전, 원자력 발전, 아니면 태양광도 있죠. 신재생에너지도 있으니까 태양광 발전도 있고 풍력 발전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이 발전기를 표시할 때 이 발전기 용량이 얼마나 되냐? 그러면 만약에 천 메가와트다 이렇게 표시하잖아요. 여기서 이 와트가 뭐냐 이거죠. 와트는 여기서 우리 설명에서 정의했다시피 전기가 단위 시간 동안 뭐 변환되는 일의 량 이렇게 표시했었죠. 그래서 발전기의 용량은 수력 같은 경우에는 물이 가진 위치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변환기고요. 그리고 화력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연료가 가진, 그러니까 연료를 태워서 발생시킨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장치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은 이 우라늄이 핵 분열됨으로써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장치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도 마찬가지예요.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장치. 그리고 풍력 발전은 이 바람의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장치. 그래서 여기서 뭐 천 메가와트라고 하지 말고 그냥 와트라고 해볼게요. 소형 발전기가 있다. 이렇게 했을 때 단위 시간당 천 줄의 에너지가 이 발전기에서 변환을 해준다는 거예요. 물 같은 경우에는 천 줄의 에너지를 일 초 동안 천 줄의 전기 에너지로 변환을 해주는 장치라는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부하에도 와트가 있습니다. 헤어드라이어나 아니면 전기밥솥 스티커에 뭐 천 와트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천 와트라는 것은 천 줄 per sec죠. 부하 입장에서는 전기 에너지를 받아서 뭐 열이나 동력으로 변환을 해주는 장치죠. 만약에 그냥 저항이라고 했을 때는 여기 천 와트라고 써 있다. 그랬을 때 일 초 동안 천 줄의 전기 에너지를 받아서 일 초 동안 천 줄의 열 에너지로 변환을 해주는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원 입장에서의 와트수랑 부하 입장에서 와트수는 서로 반대가 되겠죠. 이렇게 에너지 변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설명 보겠습니다. 뭐 엠케이에스 단위에서 국제표준 단위죠. 전력의 단위는 와트로 표시합니다. 일 와트는 매초 변환되는 에너지가 일 줄일 때의 전력을 말하며, 변환되는 에너지 더블유 줄이 시간적으로 일정할 때 전력 P는 이렇게 수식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어떠한 시간 동안 했냐, 여기 위에서 일률이라고 설명드렸죠. 여기서 변환이라는 키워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이 개념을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변압기에서, 변압기에서 동손이 있어요. 동손. 동손 와트. 이거 뭐 I제곱 R, 변압기 구리에서 발생하는 뭐 열에너지 손실이다. 이건 다 아시는데, 그러면 여기서 와트수, 이 구리에서 발생하는 와트수가 뭐냐? 이거는 구리에 전류가 흐를 때 이 구리에서 열 에너지로 변환이 된다, 이런 양이죠. 그래서 안 좋은 거겠죠? 이런 관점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전력에 대한 수식을 바꿔보면요. W는 큐브이였습니다. 앞서서 전압에 대해서 배우실 때 전압이라는 것은 이 에너지를 전하량으로 나눠준 개념이라 그랬고, 이것은 줄 per 쿨롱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에너지에 대해서 식을 바꿔보면은 큐브이가 되고요. 그리고 전류에 대한 정의는 단위 시간당 이동한 전하량이라 그랬고요. 이거를 Q에 대한 수식으로 바꿔보면은 이 파워의 수식은 브이아이로 정의되죠. 그래서 이러한 원리로 P는 브이아이 이렇게 수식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전력이 브이아이니까 전력량은 여기다 시간적인 개념만 곱해주면 전력량이 되겠죠. 그래서 W는 전력 곱하기 시간, 전력은 브이아이니까 브이아이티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 설명드리기를 전위 V는, 전위 V는 줄 per 쿨롱이라 그랬고, 이거를 그림으로 보면은 단위 전하가 일 쿨롱의 단위 전하가 얼마나 에너지를 가지고 있냐. 만약에 이 볼트다. 이 볼트면 이 줄 per 쿨롱이죠. 그래서 일 쿨롱의 전하가 이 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전하 하나가 에너지를 이렇게 들고 있는 모양으로 보실 수 있어요. 거기다가 전류 I는 뭐였냐면은 일 초 동안 이동한 전하량이라 그랬어요. 제가 전류 설명드릴 때 어떤 도선의 단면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일 초 동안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쿨롱이 이동했다. 이 쿨롱이. 그거를 우리는 이 암페어라고 정의를 했죠. 그러면 이 말을 합치면은요, 만약에 이 암페어다. 그러면 이 암페어는 일 초 동안 이 쿨롱의 전하가 이동을 한 거죠. 그러면은 이 전압과 전류의 곱인 이런 개념을 합치면은 일 초에 이 쿨롱입니다. 전하 일 쿨롱에 이러한 에너지를 들고 있고 이 전하가 일 초에 이 쿨롱씩 이동합니다. 그러면은 일 초에 사 줄의 에너지를 전송한다고 볼 수 있죠. 왜냐면은 이 볼트라는 것은 일 쿨롱에 이 줄의 에너지를 들고 있는 거고 이 암페어라는 것은 일 초에 이 쿨롱이 이동하는 거니까 말을 합치면은 일 초 동안에 사 줄의 에너지가 이동을 한 거죠. 그래서 일 초 동안 사 줄의 에너지가 이동했으니까 사 줄 per sec고 이게 사 와트지 않습니까? 이러한 간단한 물리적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장에서 전력량은 브이아이티라고 했는데 여기서 브이아이는 시간에 대해서 일정한 전압과 전류였습니다. 그런데 이 전압과 전류가 계속 변하는 시간함수 전압과 시간함수 전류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되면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전력량이 될 거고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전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분식으로 표시가 된 거고요. 미분과 적분식으로 계산을 해야겠죠. 이 순시전력에 대해서는 순시전압 곱하기 순시전류다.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단위로는 원래는 와트지만은 이 실용적으로 킬로와트를 많이 쓰고요. 유도전동기에서는 명판에 마력이 적혀 있죠. 예를 들어서 이 점 이 킬로와트 이렇게 적혀 있고요. 옆에 괄호치고 삼 마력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와트만 적혀 있는 것도 있고 마력만 적혀 있는 것도 있지만은 대부분 제조사들이 이렇게 두 개로 표시합니다. 여기서 마력은 말의 동력입니다. 말. 말이 일 초 동안 얼마나 에너지를 낼 수 있는지 그거의 단위고, 일 마력은 칠백사십육 와트입니다. 이것도 상수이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전력량의 단위는 전력에다가 양을 곱한 와트세크가 기본 단위고 줄로 표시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 전기에서는 와트세크, 줄 이렇게 표시 안 하고 와트아워나 킬로와트 아워 이렇게 많이 표시하죠. 이 초를 시간으로 바꾼 거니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전류 전압의 기준 방향과 전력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우리 이전 시간에 어떤 소자의 기준 방향을 정했죠? 이게 만약에 전원이다. 그리고 전류가 이렇게 흐를 때 전류가 흘러 들어가는 방향을 마이너스로 잡고 전류가 나오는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어요. 어떤 소자를요? 예, 능동소자, 즉 전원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수동소자가 있을 때 이게 R이 될 수도 있고 L이 될 수도 있고 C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전류가 흘러 들어갈 때 들어가는 방향을 플러스, 나오는 방향을 마이너스로 잡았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거는 부하일 때, 수동소자일 때 이렇게 잡는다 그랬죠? 자, 이러한 기본 개념으로 그림 일 다시 구를 보겠습니다. 어떤 소자가 있을 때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갑니다. 여기도 전류가 흘러 들어가죠. 이렇게 전류 방향을 잡았을 때 들어가는 방향 전위가 마이너스고 나오는 전위가 플러스다. 그랬을 때는 이거는 능동소자, 전원의 입장이죠. 그래서 전력을 공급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했을 때 계산을 하니 들어가는 방향이 플러스고 나오는 방향이 마이너스로 계산이 됐다. 이거는 수동소자죠. 그러니까 전력의 소모, 그러니까 전력이 변환되고 전력이 저장되고 이렇게 수동소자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개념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예제 일 다시 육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그림 일 다시 십 에이 여기서요. 여기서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이 암페어가 흐른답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 암페어가 흐르고 있죠. 전류의 기준 방향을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A 부분과 C 부분에서는 에너지가 발생되고 있대요. 이 친구들은 발생이 됐다고 지금 약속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B와 D 부분에서는 매분 에너지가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발생은 전원이라고 볼 수 있고 소모는 수동소자라고 볼 수 있죠. 그랬을 때 양단의 전위차에 대한 크기랑 극성을 표시해라. 그런데 우리 크기는 계산하지 말고 극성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발생 소자니까 능동소자, 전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전류가 흘러 들어가는 방향이 마이너스, 나오는 방향이 플러스, 이렇게 기준 방향을 잡죠. 그리고 소모 같은 경우에는 수동소자니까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이 플러스, 나오는 방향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는 발생이라 그랬으니까 전원이죠. 그래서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이 마이너스, 나오는 방향이 플러스. 그리고 D 같은 경우에는 수동소자죠. 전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들어가는 방향이 플러스, 나오는 방향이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력 발생원과 전력 소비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봤고, 우리 기준 방향 개념까지 해서 방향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뭐 전압을 구한다 이런 거는 우리 기사나 기능사 회로이론 시간이 아니니까 그냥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셔도 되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